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BTC 디지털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료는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BTC디지털 최근에 보면 강하게 상승했죠. 아무래도 이제 비트코인 관련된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그 트럼프 이기에 대한 강한 확신이 들면서, 그러니까 트럼프 당시 이제 후보였죠. 후보 시절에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나는 비트코인의 대통령이 되겠다라고 얘기하면서 전반적으로 비트코인 관련된 종목들이 강하게 상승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주가는 많이 조정 보였다. 쉽게 말하면 자 이제 동사에 대한 어찌 보면 호재가 나올 수 있는 게 이제 어느 정도 끝이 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쉽게 설명하면 이제 트럼프 2기가 시작이 됐기 때문에 이제 재료가 노출됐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선반영하면서 그 다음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서 주가는 조정을 보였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다시 저점 구간에서 다시 반등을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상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12월 10날 나왔던 이슈네요. 친환경 채굴을 위한 2천만 달러 조달이라는 제목이네요. 블록체인 기술 전문 기업이자 시가총액 4,200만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 채굴 주요 업체인 동사는 2천만 달러 규모의 공모를 완료했다. 이 주식은 지난 6개월 동안 362%의 놀라운 상승을 기록한 후 현재 공정가치 이상에서 거래되고 있다. 동사는 이 자금을 인프라 확장과 친환경 에너지 채굴 운영 강화와 기술 발전을 위한 연구 개발 투자에 사용할 계획이다. 이번 자본 투입은 여러 전략적 이니셔티브에 배정할 예정이다. 동사는 북미 지역의 채굴 농장을 건설하고 확장할 계획이며 지속 가능한 에너지원 사용에 초점을 맞춰 탄소 배출을 줄이고 글로벌 지속 가능성 노력을 지원할 예정이다. 동사는 지난 12개월 동안 848만 달러의 매출과 마이너스 12.82%의 마이너스 총이익률을 기록하는 등 어려운 상황에서 확장을 진행하고 있다. 동사는 2025년 중반까지 채굴 운영 규모를 20메가와트로 확대하며 자체 채굴 및 호스팅 능력을 강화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또한 이 자금은 새로운 채굴 기계 배치에 사용되며 컴퓨팅 파워를 크게 증가시키고 동사의 기술 및 서비스 제공 리더십을 강화할 예정이다. R&D 투자는 대체 작업 증명, 즉 POW 암호화폐를 위한 채굴 기계 개발에 집중하며 효율성과 에너지 성능을 개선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동사의 CEO는 이번 공모가 회사의 중요한 성과이며 친환경 에너지 응용 및 고객 서비스에서 획기적인 발전을 가능하게 할 것이라고 밝혔다. 이어서 블록체인 산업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촉진하고 고객을 위한 가치를 창출하는 데 전념하고 있다라고 강조했다. 동사의 전략에는 메타버스 그리고 블록체인, 암호화폐, 채굴 산업 전반에 걸친 가치 창출이 포함되어 있다.
북미 지역에서 암호화폐 채굴, 그리고 채굴 농장 건설, 그리고 채굴 풀 및 데이터 센터 운영, 그리고 채굴기 액세서리 사업 등 블록체인 관련 사업 개발에 전념하고 있다. 이 보도자료에는 실제 결과가 예상과 크게 달라질 수 있으며 위험과 불확실성 및 기타 요인의 영향을 받는 미래 예측 진술이 포함되어 있다. 동사는 법률에 의해 요구되지 않은 한 미래 예측 진술을 업데이트할 계획이 없다고 밝혔다. 이번 확장 및 투자 계획은 보도자료를 바탕으로 한 것이며 최근 동사의 다른 소식으로는 운영의 중요한 발전을 발표했다. 동사는 북미 운영에 2000대 비트메인 T21 채굴기를 추가할 계획을 공개했는데 이는 현재 해시 레이트 용량을 거의 3배인 600 테라해시로 증가시킬 것으로 예상되어 있다. 이러한 우수한 컴퓨팅 파워는 추가로 BTC 디지털의 채굴 효율성과 글로벌 암호화폐 채굴 산업에서 경쟁력을 향상시킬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또한 동사는 미국 남동부 지역으로 진출을 확대하며 아칸소와 테네시, 조지아, 미주리주에서 사업 기회를 모색할 예정이다. 이 계획은 지속가능한 에너지원에 초점을 맞추면서 증가하는 컴퓨팅 파워 수요를 충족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파트너십 측면에서는 동사는 여러 회사 이제 함께 비트코인 채굴기를 호스팅하고 관리하는 계약을 체결하면서 암호화폐 채굴 산업에서 확장을 이루었다. 또한 동사는 암호화폐 채굴 벤처에 대한 지분을 늘려 약 105만 달러 가치의 추가 5.2% 지분을 인수했다. 하나 이상의 비공개 모집을 통해서 최소 60만 주의 보통주 발행을 승인했으며 이러한 최근 발전은 회사의 현재 회계 감독과 전략에 대한 주주를 신뢰를 바탕으로 한 것이다. 전반적으로 내용 보시게 되면 이제 쉽게 말하면 비트코인 채굴 관련된 모멘텀 주가 움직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트럼프 이기에 대한 전반적으로 상당히 좋을 것으로 예상되면서 주가는 상당히 강하게 상승했습니다. 그 다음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현재 조정 보인 상태에서 현재 주가가 저점 구간에서 다시 반등을 모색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주가 현재 매물대 위치 보시도록 할게요. 대략적으로 매물대 위치는 현재 구간에서 보게 되면 대략적으로 6.3달러에서 현재 10.5달러, 6.3에서 10.5달러 구간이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 매물대를 충분히 돌파하려면 대량 거래 수반이 돼야 된다. 대량 거래 수반이 돼야만이 이 매물대 소화하고 강하게 상승하면서 20달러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위치입니다. 하지만은 이 구간 매물대를 돌파한 상황에서 대량 거래 터지면 홀딩이 있지만은 대량 거래 터지지 않고 장중에 장대 양봉이 나왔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매물대를 돌파한 상태에서 장대 양봉의 대량거 터지면 당연히 홀딩하겠지만은 만일 장대 양봉이 나오는 그 구간에서 혹시 대량가 터지지 않는다 그러면 일부 정리하셨다가 매물대를 맞고 반락이 나오면 재매수하는 트레이드하는 방법도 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물대를 돌파한 상황에서 대량가 터지면 홀딩, 대량가 터지지 않으면 일부 정리 후 반락이 매물대 맞고 반락이 나오면 재매수하는 방법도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저항대 지지대 말씀하겠습니다. 최근에 좀 저점에서 강하게 상승 나온 다음에 바로 매물대를 맞고 지금 반락한 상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관 저항대 지지대 말씀드리고 오늘 20.9% 하락하면서 6.16달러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자, 1차 저항대는 7달러, 2차 저항대 8달러, 그 위에 10달러, 그리고 14달러, 14.3달러, 그리고 18.0달러, 21달러, 그리고 24달러가 됐습니다. 24달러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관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5달러, 그 밑에 4.1달러, 그리고 2.5달러, 2.0달러, 1.0달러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3, 1.0달러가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자, 동사 증권사의 리포트는 없습니다. 동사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그렇게 실적 그렇게 많이 나오는 기업은 아닌데, 자, 22년 대비 23년도 매출액이 23.3% 감소했었고요. EBITDA 같은 경우도 23년도에 89.8% 감소했습니다. 순이익도 392% 감소했었고요. EPS도 22년 대 23년도 719% 감소했습니다. BPS는 903% 증가했었네요. EBITDA 마진 같은 경우는 22년 대 23년도 48.1% 감소, 순이익률도 22년 대비 23년도 39.3% 감소한 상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동사 같은 경우는 매출 대부분 현재 비트코인 채굴 쪽에서 현재 실적이 나오고 있는 상태이고요. 대부분 실적 어디나 현재 중국에서 실적이 나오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증권사 컨센서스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증권사 리포트가 최근에 나온 게 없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자, 동사 기술적 분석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항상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저점 구간은 충분히 활용, 충분히 저점을 확인하라 말씀드렸습니다. 최근에 저점 구간이 대략적으로 6.8달러 정도 되거든요. 6.8달러 정도 되기 때문에 최근에 6.8달러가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4.1달러가 됐습니다. 4.1달러. 최근에 4.1달러 구간이기 때문에 다시 4.1달러, 4.1에서 3.0 이 구간이 오게 되면 그때부터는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 될 만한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주가 강하게 상승 이후에 그 다음에 조정이 나왔는데 조정 구간에 어느 정도 지지대 위치가 대략적으로 4.1달러가 됐습니다. 그래서 4.1달러부터 3.0달러 구간까지는 충분히 저점 구간에서 분할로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접근해야 될 만한 위치다. 현재 구간 같은 경우는 절대적으로 추격 매수한다기보다는 충분히 저점 구간에서 분할로 접근하시기를 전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절대적으로 강하게 현재는 추격 매수하시는 건 조금 잘못하면 좀 고점에 물릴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말씀드렸다는 점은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종목 종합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BTC디지털 오늘 종가 6.16달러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증권사 현재 리포트는 없다 보시면 되겠고요. 52주 최고가 대비 현재 주가 위치 76.8% 조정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상승 여력이 열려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52주 최저가 대비 현재 저점 구간에서 373% 상승한 위치이기 때문에 충분히 저점 구간에서 눌림목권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절대적으로 현재는 급하게 따라서 추격 매수할 위치는 아니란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2년 대비 23년도 EBITDA가 89.8% 감소했습니다. 모멘텀은 친환경 채굴을 위한 2천만 달러 조달 관련된 자사주 매입 모멘텀 참고하시고요. 더불어서 인프라 이 자사주 매입을 통해서 인프라 확장과 친환경 에너지 채굴 운영을 강화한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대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49.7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96.8이기 때문에 이미 과열구간 도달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큰 손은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차트 추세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1차는 10.2달러, 2차는 14.3달러 구간이 되겠고요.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1차는 4.1달러, 2차는 2.5달러 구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BTC디지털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겠습니다. 감사합니다.